미국과 중국이 이렇게 첨예하게 대결하는 상황에서는 양국이 어떤 전쟁이나 이에 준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우리는 한쪽을 선택해야만 합니다. 그 한쪽은 이상적으로는 당연히 미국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양국이 전쟁과 평화 사이에서 서로 갈등과 경쟁이 심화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섣불리 한쪽으로 치중하는 것은 상당히 위험하고 어리석은 선택이라고 저는 보는데요. 이번에 시 주석이 역사의 올바른 편에 서라 하고 한 이런 언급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너무 미국에 치우치지 말고 중국 쪽으로 오라 이런 뜻을 완곡하게 표현한 거라고 충분히 해석할 수 있습니다. 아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대통령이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긴 거는 매우 잘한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요. 중국으로서는 그렇게 한국에게 압력을 가하는 것이 중국의 이익에 부합하는 것이고 한국 입장에서는 이에 대해서 너무 진지하게 답하는 것보다는 뭐 지혜롭게 이렇게 넘어가는 것이 국익에 부합하는 것이라고 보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뭐 한국도 아 중국도 뭐 한국이 예, 뭐 어, 역사의 올바른 편인 중국과 함께 하겠습니다. 뭐 이런 대답을 기대하고 한 말은 결코 아니거든요.